안녕하세요. 여러분들께 항상 수익을 안겨드리는 트레이더 메타입니다. 오늘 준비한 코인은 앱토스입니다. 비트는 박스권 이탈하고 추가 하락이 나왔죠. 그런데 앱토스 차트 어때요? 박스권을 지켜주면서 지지 구간이 단단해졌다. 그러면 지금 같은 상황에서는 이렇게 지지 구간이 살아있는 종목을 찾아내서 수익을 가져가야 됩니다. 여기서 어떻게 매매를 해야 되는지 박스권 수익이 가능한 타점 잡아드리겠습니다. 지금 이것저것 매수하면 오히려 손실만 커질 수가 있어요. 이런 종목들을 공략하는 게 훨씬 좋다 말씀을 드려요. 여러분들을 위해서 정말 많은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오늘 영상 집중해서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우선 오늘도 트레이더 메타의 계좌를 보시면 샌드박스, 아비트럼, 룸네트워크 2차 매수했습니다. 이제 여기서 더 빠지면 손절을 할 거예요. 수익과 손실 투명하게 공개를 하고 있으니까 직접 보시고 같이 매매하시면 돼요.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수익 중일 때만 계좌를 보여드리는 게 아니다. 지금처럼 손실 중인 마이너스가 찍혀있는 종목들도 보여드리고 있어요. 왜? 손절 없는 매매는 없습니다. 불가능해요. 제가 이런 시드를 만들기까지 익절과 손절을 반복하면서 꾸준하게 쌓은 겁니다. 지금 당장의 손실에 일희일비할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결국에는 수익을 보는 방법을 제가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뭐 어디 이상한 영상 보고 나서 존버하지 마시고 차트 공부 교육방에서 꾸준히 하면서 시장을 함께 이겨내자. 결국에는 이렇게 매매를 하는 게 정답이다 말씀을 드려요. 제가 하는 모든 매매는 교육방에서 가장 먼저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지금 수익이 급하신 분들 종목과 타점만 보고 나가셔도 됩니다. 정말 괜찮아요. 수익을 보고 나서 여유가 될 때마다 교육방에서 차트 공부를 같이 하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교육방 입장 방법은 하단 댓글에 있는 번호로 숫자 3번 보내주시면 돼요. 자, 본론으로 돌아가서 앱토스 차트를 보겠습니다. 박스권 지지 구간 단단하게 확인되고 있죠. 그러면 정말 쉽게 우리가 이탈 손절을 잡는 기준은 어디다? 이 지지 구간 이탈 손절로 잡으면 된다. 어제 저점 이탈 손절로 기준을 잡으면 된다. 여기에 상승 파동이 무너지지 않았죠. 박스권 횡보가 살아있기 때문에, 고가 라인에서 살아있기 때문에 추세가 지속되고 연장 파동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 그러면 상승 파동이 살아있다는 거겠죠. 이 상승 파동에 대한 되돌림까지 연결을 해서 우리가 보고 있는 지지 구간, 박스권 하단이 겹치는 공통적인 되돌림 구간이 있는지, 없다면 윗구간 저항과 지지를 통해서 안전하게 타점을 좁힐 수 있는지 이거를 파악한 뒤에 최대한 안전하게 타점을 잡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말씀드린 대로 상승 파동에 대한 피보나치 되돌림을 연결해 봤을 때 되돌림 지지 구간과 저점 겹치고 있죠. 0.5 되돌림이 살아있다. 이 뜻은 상승의 연장, 지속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 추세가 살아있을 수 있는 되돌림의 마지노선은 0.5 되돌림이다 말씀을 드렸죠. 0.5 되돌림 살아있네요. 그러면 우리가 잡을 수 있는 기준은 0.5 되돌림 이탈 손절을 잡고 윗구간에서 매수 타점을 좁히면 된다. 여기까지 이해가 되셨죠? 앱토스 신규 진입 얼마에 하면 되느냐? 11,300원에서 11,700원 여기서 잡고 1,600원 이탈 손절 이것만 지켜주시면 되겠습니다. 마이너스 7% 손절, 박스권 이탈 손절이에요. 무조건 지켜주셔야 된다. 그리고 마이너스 7% 손절이 부담될 수 있어요. 이런 분들께서는 평소보다 현금 비중을 조절해서 매수를 하시면 됩니다. 내가 평소에 20%의 현금만 매수를 했다면 앱토스는 10% 비중으로 조절해서 매수를 하면 된다. 이해가 되셨죠? 지금 손실 중이라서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모르겠다, 어렵다, 손절 고민된다, 이런 분들 질문을 정말 많이 해주고 계세요. 저는 어디 안 갑니다. 교육방에서 우리 구독자분들과 항상 함께 매매를 하고 있어요. 지금 힘드신 분들 개별 대응까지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교육방 입장하는 게 부담스럽거나 지금 당장 너무 급하다 이런 분들께서는 하단 댓글에 있는 제 개인 번호로 숫자 3번과 함께 연락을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상황에 맞춰서 개별 대응부터 도와드리고 있다 말씀을 드려요. 제가 운영하고 있는 교육방은 무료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매매하실 때 포기하지 않고 계속해서 성장하는 그런 트레이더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도 여러분과 함께 코인 시장 이겨내는 메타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